오늘은 3월 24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저희 교회당 공사관계로 사전 녹화로 기도회가 진행됨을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300장 부르고 수요일 저녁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300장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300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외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께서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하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이 원수를 이기네. 그은혜가 내게 족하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찬양집 543장입니다. 찬양집 543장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543장 같이 부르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맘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 랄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176쪽입니다. 오늘은 3월 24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3월 24일자 본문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하겠지만 또 조금 있으면 볼 것이다. 충돌하고 모순된 말씀을 하시는 거죠. 또한 제자들은 통곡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고 또 제자들의 근심이 바뀌어 도리어 기쁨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 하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도통 이해를 못하는 거죠. 또 예수님은 지금까지는 안 구했지만 무엇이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셔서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질문은 예수님이 죽으실 때 어떤 반전이 일어납니까? 예수님이 죽으실 때 어떤 반전이 일어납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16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하나 조금 있으면 보게 되는 그런 반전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조금 있으면 자신을 보지 못할 것이지만 또 조금 있으면 자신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봐도 이해 안 돼요. 이 문장만 보면은 자신이 왔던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인데 당장은 오지 못하지만 또 아예 못 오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는 또 오게 될 것이다. 이 말도 이해할 수 없는 말이죠. 왜 그러면 지금 당장은 안 된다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모르지 않죠. 쉽게 이해합니다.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무슨 의도인지 의미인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조금 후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 부활 승천하셔죠. 부활 승천하시고 하늘나라 갑니다. 우리가 자꾸 공간적 개념으로 생각하는데 다른 차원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십시다. 지금은 자꾸 별나라 별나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 별나라도 어쩌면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차원의 세계란 말이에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다른 차원의 하나님의 세계로 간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못 가요. 당연히 제자들은 못 봐요. 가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해요. 왜? 하나님의 세계로 가시는, 영의 세계로 가버렸으니까. 그렇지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오순절, 그러니까 한 부활 승천하시고 나서 50일이 유월절 뒤에 50일이니까 오순절이거든요. 그때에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은 또 다시 오세요. 성령님으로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니까 성령님이 오신다는 건 곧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우리는 또 이 말도 이해를 못하는 사람 할 수 없지만 이제 이해가 돼요. 이거를 안다면은 이 말씀이 무슨 의도인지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있으면 다시 나를 못 보겠지만 조금 있으면 다시 볼 것이다. 이 말이 이제는 이해가 되잖아요. 육신적으로는 부활승천하시 못 보지만 성령님으로 조금 있으면 또 다시 오실 것이기 때문에 보게 될 거다라고 말한 의미가 이거였는데, 제자들은 지금 전혀 그것을 받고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는 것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무슨 말이야? 서로 모르겠다는 듯이 이해 못하겠다는 듯이 계속 궁금해만 하고 또 불안해하고 그런 것이죠. 우리도 당장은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알고 있던 지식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시니까 영의 세계를, 하나님의 세계를 얘기할 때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때가 되면 우리가 지금 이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훤히 알고, 아, 이건 그런 거잖아. 오히려 우리가 제자들 보고 아니 그것도 몰라 이렇게 얘기할 만큼 우리는 알게 됐지만, 우리도 어떤 말씀을 했을 때 아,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이해 못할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니 틀렸어 라고만 안 되고, 지금 내가 당장은 이해 못하지만 나중에는 이해할 날이 올 것이다 라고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다 보면 때가 돼서 또 다른 경로로 또 다른 말씀을 연구할 때, 다른 말씀을 들을 때 그 전에 궁금했던 말씀들마저 다 이해되고 해석되고 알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뭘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니까 못 보지. 그렇지, 예수님은 성령님으로 다시 오시니까 또 볼 수 있는 거지. 이 말로 오늘 말씀을 이해해야 될 줄로 압니다. 이게 반전이에요. 보지 못하나 또 보게 될 것. 이런 반전이 예수님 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반전은 20절에서 22절인데요. 처음에는 근심할 것이나 나중에는 기뻐할 것이다. 이것도 반전이잖아요. 예수님은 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 제자들은 애곡하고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하리라. 이건 또 무슨 말이야? 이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볼 때 이해가 돼요. 주님이자 스승을 잃은 제자들은 세상을 다 잃은 것 같처럼 두렵고 무섭고 통곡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곡한다고 표현한 거예요. 슬피 울며 곡할 것이다. 그렇지만 누구는 좋아하죠? 예, 세상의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세력들, 그 사주를 받은 유대의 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그 무리에 동조한 수많은 군중들은 자기 뜻대로 관철됐다고 몹시 좋아하고 기쁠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이 마치 승리라고 알터니가 빠진 것처럼 우리가 이겼다고 아주 기뻐하고 좋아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반전이 있어요. 제자들의 근심이 바뀌어 기쁨이 될 것이다, 이런 표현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비유를 산모가 산통을 겪다가 힘들겠지만 아기를 낳으면 진통이 기억하지 않을 만큼 아기 때문에 기쁨이 넘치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그 비유를 드셨어요. 저는 뭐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애를 낳은 적이 없지만, 아니 한 명 낳고 두 명 낳고 세 명 낳고 막 그렇게 막 낳을 때 보면 죽을 것 같아서 못 낳을 것 같은데 한 명 낳고 두 명 낳고 계속 낳는 거 보면은 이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근심되고 걱정되고 불안하고 염려되고 부담되고 그렇지만 또 낳으면 그거와는 상쇄될 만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아기가 주는 기쁨이 훨씬 더 크거든요. 그런 것처럼 제자들이 지금은 스승을 잃어버리고 떠나보내고 그래서 자기밖에 안 남은 것 같고 그래서 무섭고 두렵고 그래서 슬픔이 되겠지만 오히려 예수님이 죽고 난 다음에 그 뒤는 기쁨으로 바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체포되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을 때는 제자들은 막 무서워서 혼비백산 다 도망치고 무서워 숨었어요. 그렇지만 죽고 나서 3일 만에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제자들은요, 너무 기뻤어요. 예수님 말이 맞았구나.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구나. 죽음을 이기셨구나. 라고 얼마나 반갑게 맞고 기쁘고 그분을 보냈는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 너희들은 당장 지금은 통곡하고 근심하고 애통하겠지만 너의 그 근심이 바뀌어서 큰 기쁨이, 도리어 큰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이해해요. 이런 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도 살다 보면은 이런 반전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당장은 힘들고 어렵고 근심되고 걱정되고, 그래서 도저히 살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했던 그것들이 오히려 뒤집어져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의 삶에 기쁨과 보람과 의미를 찾고 그것이 있었기에 이런 기쁨이 더 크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런 반전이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23, 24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지금까지는 구하지 않았으나 구한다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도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가져온 반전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음입니다. 원래는 제자들 같은 인간들이 그 지은 죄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형벌을 받고 십자가에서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속죄가 일어났어요. 거기에서 죄가 다 형벌이 가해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부어져서 사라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화목제물이 되신 그분을 통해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고 화해할 수 있는 반전이 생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가장 가로막는 큰 장애물이 뭐였죠? 죄입니다. 죄. 그 죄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형벌로, 십자가의 대속으로 사라졌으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은혜가 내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조금 있으면 무엇이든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한 거예요. 이게 말이죠. 당연하잖아요, 우리는 지금. 근데 예수님 당시 제자들에게는 이게 당연한 게 아니었다니까요. 지금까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 적이 없었지 않느냐, 예수님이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 적이 없어요, 제자들은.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하는 기도를 그때는 그렇게 못했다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사역이 끝나면 그 뒤로부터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할 때, 예수님의 이름이란 얘기는 그분의 근거로, 그분을 공로로, 그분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 요구할 때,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구하는 것을 들어주셔서 너희들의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오늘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당장 무엇부터 주셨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며 성령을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 곧 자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까지는 하나님께 구한다는 생각을 못해요. 그건 자기가 알아서 사는 거지 뭐 누구를 의지하고 그런 게 어딨어. 오히려 구해야 된다면은 자기가 아는 사람, 자기 직업, 뭐 기술, 뭐 학벌, 뭐 인맥, 이거 다 동원해서 그렇게 구하면 구하는 거지 어디 하나님께 구해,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나 이제 반전이 일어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면, 바로 무엇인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는 그 성도에게 응답하여 주시죠. 그래서 기쁨이 넘쳐나게 해주시죠. 그것이 인생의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전에 없던 일이 일어난 것이죠. 예수님이 죽음이 이런 반전을 가져왔다는 뜻입니다. 방금 얘기한 24절이 저는 레마의 말씀이었어요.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당연하죠. 그리고 유일하죠. 그렇지만 당시는 그렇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이 다 이루어진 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 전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고 그런 것을 구할 생각조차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가능해요. 이 사실을 알면서도 실제로 구하지 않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 뭐 아는 게 뭔 소용이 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의 그 효력이 나에게 아무런 영향을 못 미친다면 그게 예수님의 죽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는 얘기죠? 지금 분명히 약속했잖아요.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주신다고, 기쁨이 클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하지 않아가지고 구할 수 있고 받을 수 있는데도 빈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커요. 기쁨이 없는 삶. 기쁨을 분명히 누리며 살 수 있는데 기쁨이 왜? 안 구하니까, 얻는 게 없으니까. 오늘 약속의 말씀 꼭 붙드시고 주신다 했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 말씀 꼭 붙드시고 약속대로 이행하시는 하나님이 이 약속대로, 이 말씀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뭡니까? 질문으로 돌아가면 예수님이 죽으실 때 그 십자가 사역이 이후에 어떤 반전이 일어나느냐는 거예요. 반전이라고 말하는 것은 뒤집어지는, 역전되는, 뭔가 이게 쭉 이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되돌이키는 어떤 반전을, 그걸 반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첫 번째 반전은 뭡니까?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하나 조금 있으면 보게 될 거다. 이게 뭐죠? 예수님이 부활승천하셔서 하나님 곁으로 가지만 성령님으로 다시 오신다는 얘기예요. 이게 보지 못하나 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런 반전이 일어났어요. 두 번째 반전은 뭐죠? 처음에는 근심하나 나중에는 기뻐하게 될 것이다. 그렇죠. 당장은 스승을 잃고 예수님이 죽는 것 때문에 슬프고 상실감이 크고 두려움이 크지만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죽으시고 나서 모든 속죄가 끝나고 난 다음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모든 죄가 다 용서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성령을 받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는 뭐 그 슬픔과 고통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큰 기쁨이 넘쳐나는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죠.
세 번째 반전은 뭐죠? 지금까지는 구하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렇지만 구하게 된다면 너희 기쁨이 클 거라는 거예요. 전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몰랐어요. 그렇지만 예수님 십자가 죽고 나서 하나님과 화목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셔서 우리 기쁨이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실제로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543장 찬양집 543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543장입니다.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찬양 부르겠습니다. 내 손을 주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그렇습니다. 주님이 죽으시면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사단은 그걸 노렸지만 반전이 일어났어요. 오늘 찬양 가사처럼 슬픔 대신 희락을, 다 타고 남은 죄 대신에 우리에게 화관을, 근심 대신에 찬송을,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죽음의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죽어주셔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시고 우리에게 정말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주님 때문에 이름으로 구하는 것마다 받고 기쁨이 넘쳐날 거라고 하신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간구하오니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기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내 손을 주께 높이 듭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내 마음을 주께 활짝 엽니다. 내 찬양 받으실 주님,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을, 찬송의 옷을 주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 하나님, 저희도 제자들처럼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 근심에 쌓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무지함을 지혜로움으로, 두려움을 기쁨으로, 애통을 환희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적으로는 가셨지만 성령님으로 다시 오셔서 저희들과 영원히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너무 슬픈 일이지만 그로 인해 저희들이 구원을 받고 살게 되어 기쁨이 넘쳐나게 됐습니다. 전에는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으나 이제는 구할 수 있게 되어 기쁨이 넘치니 감사합니다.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해서 우리 삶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수요일 저녁 기도라서 중보 기도만 읽어드리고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코로나19 확산을 막아주셔서 모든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도록. 두 번째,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현관 바닥 타일 교체, 그 다음에 계단 데코 타일 공사가 어려움 없이 잘 마치도록. 또 온라인 목장 모임을 통해 더욱 친밀하고 단단한 관계를 만들고 공동체를 형성하도록. 다음 주에 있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신앙이 깊어지도록. 이번 토요일에 있을 봄맞이 대청소에 모든 성도들이 참여해서 교회를 함께 세워가도록. 또 영육이 연약한 성도님들이 주님의 은혜로 치유되어 강건하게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충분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